우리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에베소서 4장 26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26절 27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에베소서 4장 26절 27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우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아멘. 예. 호사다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 좋은 일에는 마가 많이 낀다, 뭐 그렇게 쉽게 해석할 수 있고, 또 좋은 일에는 방해되는 일이 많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시는 곳에는 악령도 강하게 일하기 마련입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꼭 시험 드는 일이 생기는 것이죠. 깨진 유리창의 법칙이라는 이론이 있습니다. 미국의 범죄학자인 제임스 윌슨과 조지 켈링이 발표한 이론인데요. 깨진 유리창의 법칙은 간단합니다. 깨진 유리창이 많은 지역일수록 범죄율이 높다는 그러한 이론입니다. 그 이유는 깨진 유리창이 아무도 관심이 없으니 당신 마음대로 하시오라는 그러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좋은 집이 있는데요. 아이들이 야구놀이를 하다가 공이 창문 하나를 깨뜨렸습니다. 그런데 그 창문을 갈지 않고 갈아 끼우지 않고 그대로 두면은 점점 그 집이 황폐해져서 나중에는 폐가처럼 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범죄의 장소가 되고 만다라고 합니다. 이 이론에 근거해서 뉴욕시 경찰국이 강력범죄로 악명이 높았던 뉴욕 지하철의 범죄율을 획기적으로 떨어뜨리게 됩니다. 1980년대 뉴욕 지하철은 무질서한 낙서로 악명이 높았습니다. 그리고 1년에 무려 1만 5천 건의 강력범죄가 일어났고 하루에 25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무임승차를 하는 그런 무법 천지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뉴욕에서 일어나는 범죄의 90%가 뉴욕 지하철에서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런데 1988년부터 뉴욕 지하철의 강력범죄가 80%나 감소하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서 뉴욕 경찰이 한 일은 아주 사소한 일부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먼저 지하철에 깨진 유리창과도 같았던 낙서를 지우기 시작합니다. 아주 작은 일부터 시작한 것이죠. 또 요금을 내지 않고 지하철을 타는 무임승차를 강력하게 단속했습니다. 경범죄를 단속한 것이에요. 그런데요, 경범죄를 단속하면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이 무임승차자들을 단속해서 검거하는데 거기에 어떤 사람들이 섞여 있었냐면은 강도, 살인자, 소매치기, 성폭력범과 같은 수배 중이던 그러한 범죄자들이 대거 검거되는 그러한 성과를 올렸다는 것입니다. 처음에 경범죄 단속을 할 때 사람들이 많이 비웃고 비판했겠죠. 예. 왜 그런 일을 하냐? 강력범죄나 단속하지. 그렇지만은 이렇게 경범죄 단속이 엄격해지자 뉴욕에서는 어떤 범죄도 허용되지 않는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시민들에게 심어주게 되었고, 강력범죄의 건수도 크게 줄어드는 그러한 성과를 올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작은 범죄가 만연하면 그것은요, 강력범죄 온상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깨진 유리창의 법칙이 우리의 영적인 삶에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하겠습니다. 깨진 유리창 이론은 우리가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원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로 광대무변한 영적 전쟁터에 남겨지게 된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과 9절 상반절 말씀은 우리에게 경고해주고 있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에 굳게 서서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마귀는 우리를 직접 공격하지 못합니다.
우리 안에 세상보다 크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천사들이 우리를 둘러 진치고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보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귀에게 틈을 줄 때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우리가 일단 마귀에게 틈을 주면 마귀에게 공격을 허용해주게 되는 것입니다. 마귀에게 틈을 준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틈을 주는 것은 원수에게 발판을 내준 것과 같습니다. 마귀가 일단 발판을 마련하면 마귀를 쫓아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것은 마치 심한 질병에 걸리는 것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질병을 생각을 해보면 질병을 일으키는 병균에 감염돼서 그 질병이 나타나게 되면 치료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가장 좋은 것은 그 질병에 걸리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입니다. 틈을 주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를 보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마귀에게 틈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선악과를 따먹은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이 불순종이 사탄에게 문을 열어주었던 것입니다. 사탄은 합법적으로, 사실은 사탄이 이 세상 속에 들어온 것은 불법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위임 통치권을 가진 인간이 사탄에게 틈을 주고 문을 열어준 결과 합법적으로 이 세상에 통치권을 얻었고 우리의 삶에 들어와 왕노릇하게 된 것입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는 것은 이처럼 매우 위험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언제 마귀에게 틈을 내주게 될까요? 첫째로 우리의 개인적인 삶에서 우리가 반복적으로 작고 일상적인 죄를 허용할 때입니다. 마귀는 우리 속에 반복되는 작은 악이라는 그 틈을 통해 우리 삶 속에 간섭하고 우리 인생을 망치려 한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시작은 우리가 이 정도쯤은 괜찮아 라고 생각할 정도로 작고 일상적인 죄입니다. 그러나 바늘 같은 작은 구멍이 댐을 무너뜨리게 되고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의 그 실낱 같은 균열이 큰 빌딩도 무너뜨리게 되며 호미로 막을 일이 가래로 막을 일로 둔갑하게 되는 것입니다.
죄는 작게 시작하지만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산사태를 일으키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반복적으로 범하는 작은 죄들을 우리는 우리 개인의 연약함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여러분 마음 안에 무엇이 있습니까? 시기심이 있습니다. 시기심과 질투는 인간 사회에 가장 만연된 죄 가운데 하나입니다. 시기심 때문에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은 사탄이 개인과 가정과 공동체를 망가뜨릴 수 있도록 틈을 내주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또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분노라는 작은 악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분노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의 문제입니다. 예. 여러분도 다 경험하지만 한번 화를 내고 나면 그 다음에 굉장히 영적으로 침체되는 것들을 여러분 경험하실 것입니다. 또 음란의 문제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죄이기도 하죠. 특별히 그 남자들이 그렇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자도 물론 예외는 아닙니다. 허영심의 죄도 있습니다. 허영심에 사로잡혀서 자신을 지나치게 치장하는데, 과시하는데 열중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모든 종류의 중독, 쇼핑이든 드라마이든 알코올이든 모든 종류의 중독이 또 이 부류에 속합니다. 중독은 그리스도인의 영적 성장을 가로막는 영적인 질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죄들을 주님 앞에서 해결받지 않으면 안 됩니다. 둘째로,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줄 때 마귀가 공동체를 시험에 빠뜨릴 틈을 얻게 됩니다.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어 시험 들게 하면 공동체가 시험 들고 분열되는 그러한 상황이 오게 되는 것이죠. 교회 공동체가 가장 힘들어지는 순간은 사람들이 상처받고 시험에 들 때입니다. 교회는 죄인들이 모인 곳이기에 문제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는 다툼과 갈등이 많은 곳이죠. 교회야말로 가장 치열한 영적 전쟁터입니다. 참된 공동체, 천국을 추구해 나가는 과정에서 갈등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전쟁에도 룰이 있습니다.
전쟁터와 같기에 갈등을 해결해 나가는 고도의 기술들을 우리가 발전시켜 나가는 그러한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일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중대한 일인지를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18장 6절의 말씀, 우리가 항상 잊지 말아야 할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소자 중 하나를 실족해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을 그 목에 달리우고 깊은 바다에 빠뜨리우는 것이 나으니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연약한 사람을 상처 주어 시험 들게 하기보다는 차라리 연자맷돌을 목에 달고 바다에 빠져 죽는 게 낫다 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 다음 구절을 보면은 주님이 더 강력하게 또 이 말씀 강조하십니다. 18장 7절에 실족해 하는 일들이 있음을 인하여 세상에 화가 있도다. 재앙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실족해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주님도 알고 계세요. 우리가 서로 상처를 주고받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요. 그러나 실족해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재앙이 있다. 심판이 있다. 이것은 상처 주는 일을 쉽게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또 저에게, 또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주님의 준엄한 경고인 줄 믿습니다. 제가 20년 사역하면서 깨달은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사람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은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입니다. 제가 그 사실을 깨달았어요. 내가 누군가의 마음을 아프게 하면 그것이 하나님 마음을 너무나 아프게 한다는 그 사실을 깨닫고 늘 명심하고 있습니다. 영혼을 상하게 하는 말을 만들어내고, 말을 만들어내고 함부로 말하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죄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정말 알아야 합니다. 다른 사람 억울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저희 어머님이 저에게 항상 들려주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 눈에 눈물 흘리게 하면 자기 눈에 피눈물 흘리게 된다. 말을 가려서 하고 더 부드럽게 하는 훈련을 우리가 해야 합니다. 상처가 될 만한 말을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로 짓는 죄 얼마나 우리가 쉽게 짓습니까? 굉장히 쉽죠. 그렇지만은 그 결과는 너무나 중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잭 웰치라고 제너럴 일렉트릭을 세계 최고의 기업으로 성장시킨 경영의 신이라고 불렸던 그 GE의 CEO가 있습니다. 그가요, 이러한 이야기합니다. 모든 조직에는 네 부류의 리더가 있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부류는요, 성품도 좋고 일도 잘하는 리더입니다. 두 번째는요, 성품은 좋은데 일은 잘 못하는 그러한 리더가 있다는 것이죠. 예, 우리가 이런 얘기 들으면 누구 딱딱 연상이 돼요. 그죠? 예, 굉장히 착한데 일은 좀 잘 못하고, 예, 행정에 약하고. 근데 세 번째 부류가 있습니다. 일은 굉장히 잘하는데 성품이 안 좋은 거예요. 아주 그냥 성품은 나쁜데 일은 잘하는. 네 번째 부류가 있습니다. 성품도 나쁘고 일도 못하는 그러한 리더가 있습니다. 첫 번째와 네 번째는 거의 문제가 안 됩니다. 첫 번째는 그냥 승진시켜주고 보상을 해주면 됩니다. 보상을 많이 해서 계속 조직을 위해 충성하도록 해주면 돼요. 그럼 반드시 그러한 보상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는. 네 번째는 그냥 도태됩니다. 자연스럽게. 문제는 이제 두 번째와 세 번째예요. 성품은 좋은데 일 못하는 사람을 쓸 것인가? 성품은 나빠도 그래도 일 잘하는 사람을 쓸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마귀가 가장 좋아하는 부류의 리더가 어떤 부류인지 아십니까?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성품은 정말 안 좋은데 굉장히 나쁜 사람인데 일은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잭 웰치가 그런 말을 합니다. CEO의 최고의 책무는 이 세 번째 부류를 근절시켜야 돼요. 조직에서 완전히 그냥 추방시켜야 된다는. 왜냐? 조직의 암적 존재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제가 세상을 관찰해 보니까, 살아보니까, 그리고 우리 기독교 공동체를 경험하면서 깨달은 놀라운 사실이 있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세 번째 부류가 승승장구예요. 인정을 받아요. 최고 지도자들이 이러한 사람을 굉장히 중용을 합니다. 왜요? 일을 잘하거든요. 일단 일만 잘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 세 번째 부류가 첫 번째 부류를 제일 먼저 타겟으로 삼아서 공격합니다. 쫓아냅니다. 조직에서 추방합니다. 두 번째 부류 못 삽니다. 저와 같이 착한 사람들 정말 너무 힘들어 죽겠어요. 그냥 산속에 들어가 살고 싶다는 거죠. 예. 죄송합니다. 설교를 위해서 조크 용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세 번째 부류가 조직을 장악하면은요, 예, 저는 그런 예를 봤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이 떠납니다.
지금 당장은 어떻게 일이 되는 것 같지만, 왜냐하면 그러한 사람들은 사람을 쥐어짜내고 계속 괴롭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견디지 못하고 도망갑니다. 제가 최근에 읽었던 인터넷 기사, 구글은요, 인재들의 요람입니다. 인재들이 몰려 있는 곳이에요. 그런데요, 그 구글에서 나온 게 그 이야기 하는 거예요. 그 쓴 칼럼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은 사람들이 조직을 떠나는 이유는 회사를 떠나는 게 아니라 사람을 떠나는 것이다. 사람을 떠나는 것이다. 얼마나 중요한 이야기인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착한 사람이 많아져야 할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 일 못해도 괜찮아요. 착하면은요, 격려해가지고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가 상처받을 때 마귀에게 틈을 내어줄 수 있다는 것이죠. 예, 우리가 상처받을 때 우리가 마귀에게 틈을 내어줍니다. 우리도 쉽게 상처 받습니다. 여러분도 상처받을 때가 있으시죠? 저 같은 목사도 때때로 상처받고 시험에 듭니다. 우리 모두가 영적 전쟁터에 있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어떻게 해서든 틈을 찾아내서 발판을 장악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단 이 연약한 영혼이 상처를 받으면 시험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하고 마귀의 뜻에 휘둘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일단 시험에 들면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해요. 마귀가 막 이 사람을 막 잡고 휘둘러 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기보다 인간적인 그 복수심과 원망과 그 서운한 마음에 사로잡혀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놓쳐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우리 삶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가 시험에 들어서 후회하게 된 그러한 경우들, 후회할 만한 그러한 선택들을 얼마나 많이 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시험 들었을 때요, 우리가 상처받고 시험 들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용서라는 것입니다. 시험에서 빠져나오려면은 용서를 해야 됩니다. 시험에 든 사람은 상처 준 사람을 미워하게 되고 분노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상처와 시험에 대한 다른 치유책이 없습니다. 용서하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용서가 쉽지 않죠. 왜냐하면 이 용서가 가장 치열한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앙심 품은 사람, 복수심에 가득한 사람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없어요.
예, 결론을 말씀드리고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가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기 위해 해야 할 일들은 무엇일까요? 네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우리가 허용해온 사소하고 작은 죄들을 근절하는데 집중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삶에 깨진 유리창과 같은 것들이 있어요. 그것을 갈아 끼워야 하는 것입니다. 작은 것을 허용하면 더 큰 것들이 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게 생각으로부터 시작되죠. 생각으로부터 모든 것이 발전해 나가는 것입니다. 쉬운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둘째로, 공동체를 좀먹고 있는 죄가 있다면 추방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네, 기독교 공동체 안에 가장 만연된 죄, 험담, 뒷담화, 당파를 만들어 이렇게 패거리를 짓고 새로운 사람 끼워주지 않고 그렇게 분열하는 죄, 또 권위에 대항하고 불평하는 죄들 만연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죄들에 저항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온유하게 저항해야 합니다. 그냥 내가 침묵하든지 그냥 그 자리를 떠나든지, 아, 그렇지 않아요 라고 그냥 이야기 해주는 그런 온유한 방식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싸우게 되고 또 누군가 시험에 드는 일들이 반복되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공동체 가운데 시험에 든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그렇죠? 제가 가장 많이 이렇게 만나야 할 분들이 있다면 그러한 분들이에요. 왜냐하면 그 시험에서 건져줘야 되거든요. 빠져나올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들을 위해 해야 할 일은 기도해줘야 돼요. 먼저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주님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기도해주고요. 그리고 시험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위로하고 또 도와줘야 합니다. 시험에 든 이들, 상처 받은 이들 우리가 보듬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들이 시험에 들지 않도록 또 기도해주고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설득하고 가르치려고 하기보다는 위로해주고 함께 있어 줘야 합니다. 여러분, 시험 든 분들 볼 때 설득하고 가르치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상처받은 이들은 약자들입니다.
그런데 설득하고 가르치려고 하면 또 상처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가르치는 것은 우리가 지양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 자신이 시험에 들지 않도록 또 깨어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자신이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항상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어쩌다 시험에 들게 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시험에 들 때가 있어요. 지금 시험에 든 분들이 혹시 여기 이 가운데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은요, 먼저 아, 내가 지금 시험에 들었구나. 마귀가 지금 나를 지금 시험하고 있고 마귀가 지금 나를 틈타고 있구나. 그 사실을 빨리 자각해야 돼요. 되도록이면 빨리. 이게 지금 어디로부터 왔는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는가? 사단으로부터 오고 있는가? 빨리 깨달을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겸손하게 인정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시험에 들었습니다. 나를 좀 도와주세요. 내가 이 시험을 빠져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도 주기도문 통해서 그 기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우리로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시험에 빠져나오기 위해서 지름길, 아까 말씀드린 용서의 그 지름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시험에 들었을 때 용서만큼 시험에서 빨리 빠져나오게 하는 다른 방법 없습니다. 용서는 시험을 탈출하는 엘리베이터에 탑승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예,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찬양 한 곡 하려고 그랬는데 빨리 끝내야 돼서 우리 함께 기도, 우리 말씀을 적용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시간 우리 들은 말씀 기억하면서 혹시 우리가 마귀에게 틈을 내주고 있는 영역이 있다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허용하고 있는 작은 악이 있다면, 또 우리가 함부로 말함으로 누군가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시험 들게 한 일이 있다면 회개하고 깨끗하게 해주시며 관계가 회복될 수 있게 해주시도록 관계의 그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가운데 시험 든 이들이 있다면 하나님, 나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우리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마귀에게 틈을 내주고 있는 그 모든 영역들을 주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용서해 주시기 원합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 또 우리가 말로 누군가의 마음 아프게 하고 상처 준 일이 있다면 아버지, 우리 모두가 회개하고 또한 상처받은 이들을 찾아가 또 용서를 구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허락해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가운데 또 시험 드는 일들로 인해 깨어진 관계가 있다면 아버지, 관계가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또 우리 가운데 시험에 든 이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들을 정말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다만하게서 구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지금은 우리를 죄와 사탄의 권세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 가운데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기로 다짐하는 모든 성도님들과 가정과 일터와 중앙교회와 대한민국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